많은 사람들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잡는 방법을 굉장히 잘못 알고 있어요. 실제로 저한테 코칭받던 어느 한 분은 이 방법을 모른 채 거래를 하시다가 순식간에 계좌가 반토막이 나기도 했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릴 이 방법, 이거 하나만 잘 익혀서 배워가셔도 손실 보는 일 없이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 분석이나 거래를 하기 위해서 HTS를 사용하죠. 근데 저는 트레이딩뷰 활용을 추천하기 때문에 트레이딩뷰라는 이 사이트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는 삼성전자 주봉이에요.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잡을 때는 이 하락할 때랑 상승할 때 다르게 잡아야 하는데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하락할 때는 고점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저점을 찍으시면 돼요. 그러면 이 하락 추세 중에서 어디까지 반등할 것인가 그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로 상승할 때는 어디까지 눌림을 줄 것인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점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고점을 찍어요. 그러면은 0.5 라인까지 여기까지 눌림을 주고 이후에 반등을 하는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죠. 자, 이제 이걸 알게 되셨으면 이제부터 피보나치 되돌림의 비밀을 깨달을 준비가 되신 겁니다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피보나치라는 거는 엘리어트 파동이론의 창시자인 엘리어트가 차트에 접목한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애초에 파동의 길이를 측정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다라는 것이죠. 그러면은 어떻게 이 파동의 길이를 측정할 것인가, 이 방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4시간 차트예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상승하는 파동이 보이시죠? 그러면 이제 상승하는 중에 여기서부터 해서 이제 상승을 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어디까지 눌리고 다시 상승할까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활용하는 겁니다. 자, 저점이 여기죠. 저점을 긋고 지금 현재 여기까지 상승을 한 상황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가정을 해보는 거죠. 자, 상승하는 경우에는 1차적으로 반등하는 구간이 0.382 구간입니다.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은 0.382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구간이, 이 비율이 첫 번째로 가장 먼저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차트를 파동 에너지의 관점에서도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엘리어트 1파동이 나오고 2파 눌림 다음에 그 다음에 3파가 나옵니다. 그쵸? 여기까지 나온 상태에서는 1파동은 다 나왔고 2파 눌림이 과연 어디까지 올지 예측하기 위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요거를 활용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3파까지 다 나왔을 때, 여기가 3파까지 다 나왔습니다. 어떻게? 1파, 2파, 3파가 쭉 진행되면서 마지막 파동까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. 위로 계속 밀리는 조정이 나오면서 계속 상승을 했어요. 자, 그러면은 3파 이후의 눌림은 과연 어디까지 올까? 이걸 또 예측하기 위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활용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상승하는 파동에서는 피보나치를 어떻게 잡는다? 저점을 먼저 잡고, 저점을 잡아둔 다음에 그 다음에 고점을 잡는 거죠. 자, 고점까지 잡았습니다. 고점까지 잡고, 그러면 이제 382 라인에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382 정도 눌림을 보고 들어가면 되겠다. 그러면은 이 구역에서 매수를 했다면은 이 위까지 이 반등하는 요 라인을 한번 우리가 취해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은 파동 분석이 선행된 상태에서 사용해야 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차트에, 주식 차트, 코인 차트, 선물 차트에 적용한 그 근원적인 아이디어 자체가 파동이에요. 결국에는 지금 나오고 있는 추세이자 이 파동이 몇 번째 파동인지, 그리고 상승하는 파동인지 하락하는 파동인지 알아야만 제대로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이라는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은 각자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파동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쭉 올라와서 여기까지 고점을 만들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비율이 잡히겠죠. 여기서부터 이렇게 비율이 잡힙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값은 0.236, 그리고 382, 0.5, 그 다음에 618, 그 다음에 786 정도예요. 자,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딱 두 개입니다. 이 0.382랑 0.618. 이 구간에서는 일반적으로 무조건 반등이나 눌림이 조금이라도 발생하기 마련이에요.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비율입니다. 제가 방금 무조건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무조건이라는 거는 제대로 된 구간에서 이 피보나치 비율을 적용을 했을 때 그때는 정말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. 결국 이게 하나의 큰 파동이 되고 2파 조정이 나온 다음 3파가 나오든 아니면은 1, 2, 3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4파 눌림 다음에 5파 상승이 나오든 이런 구간들은, 이런 38이랑 618 구간은 조금이라도 반등 혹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은 반전이 일어날 확률이 높은 구간이라는 거죠. 자, 이쯤 되면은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있다고 느끼셨을 거예요. 그게 뭐냐? 제대로 된 구간에서 파동 카운팅을 제대로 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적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왜 제가 이 말을 누누이 강조하냐면 바로 이런 횡보 박스권 구간 때문이에요. 자, 지금 현재 보시는 이 차트가 횡보 박스권 구간입니다. 어떤 방향으로도 추세가 나오지 않고 있고 위에 올라가면은 상단 저항대에 막혀서 올라가지 못하고 밑으로 내려오면 지지대에 막혀서 내려가지 못하죠. 이런 구간에서는 피보나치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아버리면 뭐 단기적인 반등 정도야 노려볼 수 있겠지만 이거 말고 뭔가 좀 더 크게 이것만큼, 이 길이만큼의 추가 상승분을 노릴 수는 없다라는 거죠. 횡보 박스권 구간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파동 카운팅을 할 줄 아는 능력이 중요합니다. 제대로 1파의 시작을 어떻게 확인하는지, 3파의 시작은 어떻게 확인하는지 이걸 알아야 한다라는 뜻이죠. 이 방법은 제가 직접 저술한 파동에너지 이론 전자책에 상당히 상세하게 담겨져 있어요. 그리고 이 전자책은 기초 버전도 무료로 카페에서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기초 버전 안에도 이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꼭 그 방법을 보시고 제대로 파동 카운팅을 한 다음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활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파동에너지 이론 전자책을 무료로 볼 수 있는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달아둘 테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제가 이 1파 잡는 법 그리고 3파를 잡는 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다룰 예정인데, 그 전까지 만약 궁금하신 분들은 전자책을 꼭 참고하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두시면 엘리어트 파동 1파 잡는 법 이 영상을 업로드 되는 즉시 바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